상향이란 어떤 걸 해주었느냐에 따라서 희비가 갈립니다. C폭탄이나 회오리 불꽃처럼 위력을 소폭 상향시키는 정도의 작은 상향이 있는가 하면 나이트헤드나 파워잼처럼 큰 폭의 상향이나 장크로다일과 브란다에게 각각 섀도클로와 태권당수를 배우게 하는 등 패치 후에 배틀리그의 환경을 바꿔버릴 수준의 상향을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오늘 알아볼 대상도 이 상향으로 큰 수혜를 받으며 배틀리그의 환경에 개입을 하게 된 포켓몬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바로 칼라마네로입니다. 칼라마네로는 칼로스 지방에 등장한 악 에스퍼 타입의 포켓몬이며 뒤집에서 진화를 시킨다는 희한한 진화법을 가지고 있습니다. 칼라마네로의 능력치는 이러하며 같은 악타입의 드래피온보다 약간 낮은 능력치를 가진 포켓몬입니다. 칼라마네로가 배우는 기술들은 이러하며 주로 해당 기술 구성을 자주 사용하고 있습니다. 칼라마네로에 대해 평가해보자면 퀵무브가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만들어준 포켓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칼라마네로가 사실은 그렇게 나쁜 포켓몬은 아니지만 애로사항이 좀 있었습니다. 악 에스퍼라는 점은 약점의 타입 조합과 사이코커터의 빠른 에너지 수급량과 연계되는 차징 조합을 가지고 있는 것은 맞지만 하필 퀵무브가 사이코커터다 보니 평타로 압박이 어려웠으며 에스퍼 차징도 하자가 있다 보니 에스퍼로 내세울 건 방어상성뿐이며 악타입으로 내세우자니 하필 상성상으로 악타입을 제대로 살리긴 어려우며 배우는 차징도 속임수라 화력이 좀 애매합니다. 그러다 추후에 상향된 사이코웨이브를 받게 되면서 칼라마네로의 애매한 점을 극복하게 되면서 평가가 뒤바뀌게 됩니다. 최초로 등장했던 사이코웨이브의 경우 물대포, 할키보다도 못한 수치로 등장하면서 입구컷 정도가 아니라 그냥 문 앞에 버려놔도 될 정도로 가치가 많이 떨어지는 기술이었습니다. 그러다 밸런스 패치로 에너지 수급량이 2에서 4로 늘어나면서 용의 숨결과는 다른 차별점을 가지는 우수한 기술로 거듭났습니다. 물론 칼라마네로에게 있어서 사이코커터에 비해 에너지 수급량은 약간 모자라겠지만 지금껏 부재였던 에스퍼 기술과 애매한 화력이 채워지면서 이제서야 고유의 장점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크게 떡상한 칼라마네로지만 아쉽게도 단점은 남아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뻔한 기술 패턴입니다. 칼라마네로의 기술 구성은 좋기는 했지만 다른 견제기가 없었기에 기술 구성이 사실상 반고정될 수밖에 없으며 그렇다 보니 상대방에게 있어서는 대응하기가 매우 쉬웠다는 겁니다. 여기에 엄청난 힘이라는 디버프를 보유한 기술도 있다 보니 이 점은 더욱 치명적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는 벌레 타입의 이중약점이라는 겁니다. 아무리 벌레 타입의 비중이 포켓몬이나 기술이나 눈에 띄지 않는 편이라지만 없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항상 조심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정리하자면 칼라마네로는 우수한 퀵무브를 받으면서 순위가 크게 올랐지만 차징 수단에는 변한 게 없기 때문에 이 점은 주의하셔야 합니다.